전남 브리핑입니다. 전남 무안에 있는 건물 철거 현장에서 작업자가 무너진 벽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전남 소방본부는 지난 24일 낮 4시 반쯤 무안군 해자면에 있는 건물 철거 현장에서 50대 작업자가 무너진 벽에 매몰돼 구조 과정을 거쳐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작업자는 사고 이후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전라남도가 동부지역본부를 4개 실국 320명 규모로 강화하는 내용의 조직 개편안을 확정하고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개편안은 입법 예고 기간 중 수렴된 의견을 검토해 관광인재체육국은 관광체육국으로, 문화산림휴양국은 문화융성국으로, 환경관리국은 환경산림국으로 조정됐습니다. 전남도는 조직 개편안이 다음 달 도의회를 통과하면 7월 중 조직 개편 후속 인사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강진군이 이달 중순 발생했던 집중호우로 인해 조사료 수확 지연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위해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조사료 수확 지연과 모내기 작업이 맞물린 만큼 이모작 육묘 시기를 조정하고 조사료 경영체 조기 수확을 지도하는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이 밖에도 강진군은 수확 불가능 필지를 대상으로 한 장비 지원과 추가 육묘 종자 공급 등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장흥 편백숲 우드랜드에서 오는 28일부터 10월 말까지 숲속 힐링 음악회가 열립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이번 행사에서는 지역 내 연주가와 하모니 퓨전 예술단이 무대에 올라 국악 가요를 비롯해 해금 합주와 이색 악기 연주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즐길 수 있는데요. 장흥군은 이 밖에도 피톤치드를 활용한 산림 치유와 숲 해설 교육 등을 마련해 우드랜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체험 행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아직 5월인데 벌써 태풍 소식입니다. 제2호 태풍 마와르가 남태평양의 미국령 괌을 지나 한반도와 일본을 향해 북서진 중입니다. 태풍 경로가 유동적이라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지는 알 수 없는데요. 그래도 대비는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순천 조계산 일원에 있는 선암사와 송광사의 관람료가 폐지됐습니다. 순천시는 국가지정문화재의 소유자가 관람료를 감면하는 경우 정부나 지자체가 해당 비용을 지원할 수 있다는 내용의 문화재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선암사와 송광사 관람료가 폐지됐다고 밝혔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선암사의 모습과 우리나라 삼보사찰 가운데 하나인 송광사의 불교 문화를 누구나 자유롭게 즐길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이 오는 6월 2일까지 중학교 남녀공학 전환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구봉중과 여수중, 진남여중 등 옛 여수권 중학교 배정을 앞둔 인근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과 해당 중학교 학생, 교직원 등 11,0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은 이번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민관 산학교육협력위원회 자문, 공청회 등을 거쳐 남녀공학 전환 추진 방향을 논의할 방침입니다. 고흥군이 녹동 바다축제에 앞서 합동 안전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구조물, 전기, 소방 설비 점검과 긴급상황 발생 시 구조 통로 확보 여부 등 행사장 안전관리에 대한 전반이 점검됐습니다. 또 고흥군은 점검 결과 나타난 지적사항에 대해 보완 조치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브리핑이었습니다.